바닥에서 벽체로 이어져 설치된 온수 배관이 수평이 이상합니다. 돌출된 티부속 내부가 갈라져 누수가 되고 있었죠. 수평을 맞추기 위해 부속을 이용해 배관을 복구하고 철수했던 현장이었는데요.
8월 17일로 돼 있는데.
몇 년도요?
2019년.
수배관이 샜었던 거네요.
예예.
정확히 2년하고 10일이 지나 다시 연락이 왔고 기존 공사 자리를 확인했지만 이번에는 작은 방 문 뒤쪽에 있는 온수 배관에서 신호가 잡혔습니다. 이번에도 수평이 맞지 않게 억지로 시공이 되었네요. 부속을 풀어 살펴보겠습니다.
누수가 그때보다 심한 것 같아.
세면대 라인으로 연결된 벽체 배관이 바닥 티부속과 수평이 맞지 않아 내부가 갈라졌습니다. AS는 공사일로부터 2년간 보증됩니다.